아, 아, 손 떨려. 손 떨려.
떴으면 좋겠다는 마음 반 뜨지 말란 마음 반 우우우우. 실뜨면 오만 원.
네, 모릅니다. 제가 지금 육 뛴 게 오짜리 두 개 넣어서 육 하나 떴거든. 일단은, 아, 손 떨린다 진짜로. 재물이 오 산물이에요. 지금 칠짜리는 제가 알기로는 무아의 신발이죠. 어. 무아의 신발이 지금 칠짜리로 알고 있는데, 무기는 제가 알기로는 칠짜리가 없는 걸로 알아요. 어. 뭔지 알죠? 어, 무기는 아직 없는 걸로 알아서 육 개조 충분히 좋은 거 저도 알아요. 엄청, 아, 그러니까 충분히가 아니고 엄청나게 좋은 편인 게 맞지만, 사실 저도 이거 제가 엊그제가 이 주년이어가지고 이 주년 컨텐츠로 질렀다가 육이 뜬 상태여서 기왕에 그냥 없었다 생각하고 지를까 해요. 뜨면 좋은 거고, 그쵸? 또 이렇게 또 형님들한테 또 재밌는 거 보여줄 수 있을 때가 많지가 않잖아요. 어. 도전을 해야 뜨던 터지든 둘 중에 하나 할 거 아니야, 그치? 후, 아, 당연히 쫄려, 이거. 이거 보통 강화가 아니어서. 아, 이거 터지더라도 분노 리디머는 할 겁니다. 음. 자, 보시는 분들은, 어, 혹시 팔로우나, 어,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요거는 또 유튜브 올라가서 볼 거니까 한 오 분 안에, 어, 오 분 안짝으로 해서 바로 지를 거예요. 어, 근데 또 형님들 또 많이 보시는 게 또 좋으니까 그냥 깔끔하게 딱 넣고 딱 넣고 마무리 할게요. 어. 그쵸?
하, 아니 뭐 공약이 어딨어요. 그냥 뜨면 뜨는 거지. 형님들은 저랑 같이 역사를 함께 한 거니까. 그러면 되죠. 음. 뜨면은 그건 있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현존하는 던파에서는 칠 개조 무기는 없습니다. 맞죠? 칠 개조 무기는 없어. 신발, 신발인가 벨트는 있는데 무기는 없거든요. 자, 일단 개조 한번 넣어볼게요. 형님들 너무 오래 기다리시면 안 되니까. 뜨게 되면은 대충 십사 점 칠 강 정도 될 겁니다. 어, 십사 점 칠 강에 십삼 증폭 이상급의 스탯. 맞죠? 아, 손 떨린다. 저기 좀 이상하신 분이 계시는데 아무튼 저렇게 해서 육 개조가 떴었어요. 그것도 엊그제 일이죠. 자, 일단 오 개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갑니다. 일단 오 개조 웨슬리, 육 개조로. 좋습니다. 재물 깔렸어. 오히려 좋아. 아, 손 떨리고 가슴이 떨리고 심장이 떨립니다. 제가 엔간하면 제가 어그로 끌어서 방송하는 적은 많이는 아니, 어, 거의 없는데 방송에서만 어그로 끄는 편인데 오늘은 제가 조금 쫄려가지고 어, 던파에서 하트폰 한번 썼네요. 오늘 또 여자 격투가 진각성이 나온 또 역사적인 날이기 때문에 또 형님들과 컨텐츠를 같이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 어, 많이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육 개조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현 시세는 지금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현 시세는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거고요. 딱 클릭 한 번이거든요.
강화할 때는 칠칠칠칠 올라오면 십에서 실패한 건데 오늘은 칠칠칠칠이 <laughs> 보고 싶네요. 좋습니다. 아, 나 손에 힘이 없네. 터져도 괜찮아요. 어. 하지만 뜨면 더욱더 좋습니다. 갑니다. 클릭 한 번이에요. 쓰리, 투, 갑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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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떴어!
짜잔.
진짜 떴어! 어, 진짜 떴어! 어, 손 떨려! 진짜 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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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떴다! <laughs> 진짜 떴어! 진짜 떴어! 진짜, 진짜 떴어!
이백오십만 원에 삽니다. 팝니까? 키읔.
진짜 떴어. 어, 와.
키우거라.
아, 형님 감사합니다. 어, 어, 진짜 떴어. 어, 어, 다리 아파. 어, 어, 형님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오백 명. 아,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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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제가 던파 방송한 지 이제 삼 년차 돼가는데, 아, 진짜. 와, 아,
선생님 꼈을 때 금간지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아,
아, 이건 낄 수밖에 오지마 형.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와. 아, 근데 색깔은 분간지랑 똑같, 어, 분간지네요. 어, 분간지 똑같이, 똑같이 나오고. 와, 미쳤나봐. 아, 형님들, 학고, 학고인데, 학고인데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야 웃냐 울어.
던패에서, 어, 패왕 코스 한 놈이에요. 유유. 아, 이거 진짜, 와, 미쳤다, 이거. 와, 형님들, 진짜로, 와. 진짜 미...
선생님, 저 유랑도 하나 시켰어요.
아, 그래요? 어디, 어디 있어요, 형님? 아, 지금 손이 좀 아파가지고. 아, 아. 어디, 어디 있어요? 트윕으로 하셨어요, 형님? 아까 그 삼천 원 그거밖에 없는데? 아, 만 사천 원짜리 그겁니까, 형님? 와, 형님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 사천 원짜리 그거예요, 형님? 아, 나 손발 떨려, 지금. 아.
아, 머리 아파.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진짜로. 아, 진짜 너, 형님들 많이 와주셔가지고 그래서 성공한 것 같아요. 하, 고맙습니다, 형님들. 진짜로.